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네 이거. 아무튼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돌리면 됨?
돌리면 됨.
요? 조져.
가자. 어디 보자.
이번에 무슨 서포트 할 거냐?
뭐지? 뭐가 문제지? 좀 모니터링 좀 해봐야겠다.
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.
잘 움직인다 화면. 오케이. 됐다 됐다. 블리츠 밴하고
뼈는 형편없는 부품이다.
나는 쓰레쉬 선pick. 아, 파이크 같은 거 할까 그냥? 모르가나.
어차피 밴이야.
아, 그래. 아, 밴이네.
물가는 아니지만.
아, 뭔가 약간 딜 되는 거 하고 싶음.
어. 반갔었어. 어. 확인해보니까 존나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그냥. 응? 아, 다음 주 월? 언제지? 4월 8일?
왜 이러지 이게?
맞아. 근데 상근이 야생 가는 날 아닌가? 아니, 그날 못 나오지 않나? 못 나오지 않나, 걔? 아, 그냥 너랑 나랑 둘이서 가?
아, 뭐 다음 주? 이날 뭐 누구 있어? 아, 너랑 나 둘이만 만나는 거야? 나는 4월 이후로 아무 때나 가도 상관없는데.
화면이 왜 계속 끊기지? 아,
대우는 언제 나온대?
안 되겠다. 아, 이거 내 CPU로는 저 속도로 그게 안 되나 보네. 너무 끊기는데? 아니네, 이제 잘 되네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됐다, 됐다. 화면 잘 보이나? 어, 또 끊겨서 보이는데?
아, 통화하느라 마이크 잠깐 껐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시작이 안 되냐? 이거 누구냐?
그니까, 누구지? 어, 나 90%지? 왜? 뭐지?
아, 이거 90%면, 아, 이게 너 기준이 아니라 전체 합쳐서 90%야.
아, 그래?
그러니까 10%가 비잖아. 한 명이 안 됐다는 거야. 한 명이 지금 0%야. 원래 퍼센테이지 이거 개인으로 나와가지고 막 존나 욕했잖아.
그래서 일부러 바꾼 건가?
통합돼가지고 욕도 못해.
아, 인코딩 그냥 다 맞춰야겠다. 화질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.
오늘 미드나잇까지 달리려고 하는데.
어우, 오바야 너무 좋아.
어.
어?
내일 아침 9시까지.
아, 드레이븐이지? 오케이. 9시까지 달린다고? 아, 근데 왜 이러지? 계속 인코딩 과부하 걸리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어쩔 수 없다, 이거.
아, 너 왜 혼자 아래 있어?
뭐야, 다 올라갔네? 아, 나 세팅 보다가 실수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세팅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. 이 판 끝나고 잠깐만. 아닌가? 잘 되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설정 어떻게 돼 있지?
상대 뭐지?
가자고, 어서! 오!
Super hard reset.
어차피 다시 하기긴 한데.
아, 왜 이러지? 뭐가 문제일까?
제가 다시 하기네. 그냥 구라로 다시 하기인 줄 알았는데.
아,
어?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빵캐가 없어서 다시 하기야.
잠깐만, 나 화면이 이렇게 안 움직이냐? 비디오 설정을 낮추라는 게 뭘까? 2000까지 낮춰야 되나?
진짜 빵캐 다시 들어오면 개꿀잼 아니냐? <laughs>
아, 굉장히 불편하네. 뭐야, 나 없는데 잡아버렸잖아? 됐다. 낮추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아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살아있음? 뭐 끝났네.
아킬했는데.
어씨, 왜 아직도 이러지? 야, 잠깐만 기다려줘.